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최인아책방을 아시나요? 제일기획에서 부사장님을 지내셨던 최인아님과 광고대행사의 대표님이신 정치현님이 같이 만드신 책방입니다. 2016년도에 오픈을 했고요. 서적 판매는 물론 강연 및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당시 전 책방의 디자인 운영을 전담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책방의 위치를 외부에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는 디자인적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쉽게 하려 했다면 간단히 약도 한 장을 그려서 SNS에 게시하면 끝이었겠지만, 오히려 이런 약도에서 예상치 않은 크리에이티브를 보여준다면 책방의 문화적인 감성의 격이 더 돋보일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지하철역에 내려서부터 책방에 들어서기까지의 길을 직접 촬영하고 그림으로 그려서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주인공으로 나오는 토끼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나오는 토끼를 모티브로 만든 토끼예요. 소녀를 이상한 나라로 인도하던 토끼의 모습이 이 약도 영상의 주인공으로 딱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럼 책방을 찾아가는 약도 영상을 지금 볼게요.
생각의 숲으로 가는 길.